네, 반갑습니다. 주식의 즐거움을 알려드리는 조이입니다. 오늘 에코프로비엠 들고 왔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일단 오늘 증시 상황을 좀 잠깐 보시면 단기 저점인 상황에서 지금 보시면 외국인 물량들이 이제 유입이 되면서 반등에 나서고 있는데요. 다만 이제 시장 같은 경우에 지금 힘이 없고요. 또 수급이 이제 원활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강한 반등은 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사실 추석 연휴가 이제 다음 주죠. 코앞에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이렇게 관망세가 짙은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좀 클 것 같으니까요. 당분간은 무리한 매매보다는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시장에 대한 매매 전략 만들어 놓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오늘 저희 더오름에서는 이제 장 시작하면서 코스모 신소재 이렇게 짧게 단타 진행을 했는데요. 매매에는 성공을 또 했고요. 이렇게 인증샷도 보내주셨습니다. 직장인에게 유리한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요. 단타 스윙, 종가 매매 진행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정말 편하게 하단 번호로 숫자 7번 문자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 올려드리는 종목들은요, 더오름에서 대응 중에 있거나 또 대응 예정인 종목들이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문자 아래 번호로 숫자 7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에코프로비엠인데요. 오늘 보시면 이제 신고가 만들어내면서 상승 랠리 이어가고 있고요. 또 이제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 좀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제가 꼭 영상 분석 내용 올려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신고가 만들어내면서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 가장 궁금하실 부분이 이제 고점은 어디까지인지, 또 여기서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좀 궁금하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은데요. 제가 그 부분 분석 영상에서 이제 풀어드리면서 예비 주주님들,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신 분들도 도움 되실 만한 내용도 함께 담아봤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에코프로비엠 가장 큰 테마가 2차 전지죠. 호재 이슈가 또 연이어 터지면서 상당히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네, 뉴스 좀 보시면요. 지금 뉴스만 검색을 해도 에코프로비엠이 시총 10조를 간다, 12조를 간다, 하면서 좋은 뉴스만 계속 연이어서 터지고 있는데, 가장 또 주목해야 할 부분, 그런 부분에 이제 원인이 되는 부분이 바로 이제 SK이노베이션과 10조 원대 계약을 했죠. 이제 빅딜을 성사시켰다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일단은 회사의 중장기 시장이 기대가 되면서 주가 모멘텀이 조금 오래 지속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뉴스 제가 검색을 해봤는데 만 해도 뭐 10조 원 간다, 뭐 9조 원 전망한다, 뭐 12조 간다. 굉장히 많은 좋은 내용만 연이어 터지고 있죠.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SK이노베이션이 이제 글로벌 전기차용 배터리 시장, 배터리 시장에서도 상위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좀 영향력이 큰 기업인데요. 그런 이제 SK이노베이션과 이제 24년부터 26년까지 전기차용 양극재 공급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그 금액이 10조 원을 넘는다고 하니까 사실 보면 엄청 대단한 수주를 성사시켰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10조 자체가 엄청 큰 금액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뭐 이슈도 하나 뭐 짧게 살펴보자면, 보시면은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해외 공장 설립을 10월 중순 이제 발표를 한다고 합니다. 뭐 이것도 좋은 뉴스죠. 네. 지금 뭐 예상 매출액만 뭐 검색을 해봐도 뭐 2025년에는 9조 원을 전망을 한다고 하니까 뭐 이미 예상치 넘는 매출을 이제 확보를 했기 때문에 장기적 주가 흐름도 굉장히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슈랑 더불어서 이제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 오늘 신고가가 나온 상황이고, 사실 이렇게 제가 이제 신고가 만들어지면 대부분 주주님들은 뭐 어디까지가 고점일까요? 라고 묻는 분들이 좀 상당히 많으신데, 여기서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건 사실 고점이 어디까지 만들어질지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다 알 수가 없죠. <laughs> 이거는 알 수는 없는 부분이고, 다만 지금 그 과거 이제 주가 흐름을 좀 봤을 때 일단 뭐 상당히 좋은 뉴스 호재가 나온 상황이고, 또 거래량도 지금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뭐 일단 보시면 우상향 패턴은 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당분간은 좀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제 부분 이제 어제 고점을 오늘 또 강하게 돌파를 해주면서 신고가가 나왔고, 또 그러면서 이제 여기서 새로운 기준봉을 또 만들었기 때문에 이 5일선 단기 이평선 지지 구간에서 이탈만 없다면 새로운 추세를 좀 이어나가면서 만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고점에서 사실 단기 이평선 이런 5일선에 대한 그 심리가 좀 강하기 때문에 일단은 1차적으로는 이 5일선 이탈 여부, 네, 이 부분에서 이탈 여부를 꼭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뭐 일단 지금 가파른 또 상승세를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우상향 패턴을 좀 만들더라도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네, 항상 열어두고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사실 뭐 앞으로 전망이나 뭐 미래 성장성은 너무 괜찮으니까 중장기적으로 모아갈 수 있는 기회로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사실 이 구간 여기까지는 제가 좀 열어두고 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열어두고 보기는 해야 되는데 일단 뭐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5일선을 기준으로 매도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신규 매수 접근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지금 매수하는데 상당히 좀 부담이 많은 자리이기 때문에 일단 단기 조정을 네, 시기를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사실 지금은 뭐 한 번에 죽이지는 않을 자리라고 보기 때문에 조급해하지만 않으신다면 네, 이 종목으로는 충분히 좋은 결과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에코프로비엠 알아봤는데요. 사실 앞으로 전기차 시대가 오게 되면 뭐 2차 전지에 대한 수요는 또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고 또 뭐 이건 시대 흐름에 대한 부분이니까 뭐 에코프로비엠의 성장성이나 모멘텀은 네, 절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런 기대감은 주가로 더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고 있고요. 뭐 현재 주주님들이나 예비 주주님들 같은 경우에도 에코프로비엠 네, 이 종목으로 충분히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으실 거라고 네, 믿고 있습니다. 일단 뭐 수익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굉장히 축하드리고 네, 앞으로 네, 이 종목으로 수익 더 보실 수 있도록 충분히 제가 옆에서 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영상 도움 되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하단 번호로 숫자 7번 네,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